와, 이거 뭔데 이것도. 와, 이게 돼?
기가 막히지 않냐?
이거 어떻게 했어 이거? 와, 이제 말도 안 나와 이제.
내가 했는데 내가 봐도 좀 신기하긴 해.
이게 도대체 어디를 밟고 서 있는 거야 얘네들?
이거 뭐 풍선 같은 거라서 떠 있는 거 아니야?
아, 풍선들이가.
<laughs>
아, 요즘 풍선에서 소리도 나오네. 와,
아, 이거 바람 빠지는 소리라 이거.
여기 네 마리를 올려놓았다고?
기가 막히지 않냐? 근데 이게 보이는 거랑 달리 끝에만 톡톡톡톡 올려놓으면 되는 거라 그리 어렵진 않거든?
얘네 근데 덩치가 그러시 쉽지 않을 텐데 이거.
<laughs>
그게 말이 쉽지 그게.
사실 저기 뒤에 저 검 만드는 게 더 어려워 저거.
어, 저건 또 뭔데? 오,
아, 여튼 기가 막히지 않냐 이거?
어딜 밟고 서 있는 거야 도대체 얘네들.
<laughs> 아니 이게 되긴 하더라고.
야, 이게 되네.
야, hitbox 켜봐. 딱 걸친다니까?
와,
<laughs>
야, 이 뭐야 이거.
야, 이 덩치들 때문에 엔드 막대기도 안 보여요.
야, 이거 딱 걸쳐있네 여기 끝에. 너희들 생각보다 홀쭉하구나.
그거 맞아? 좀 발상이 잘못된 것 같은데? 야, 이건 성벽이냐?
성벽 외곽이다 외곽. 야, 멋있는데 이거?
야, 이거 열릴 것 같이 생기지 않냐 되게? 이거 위에서 보면 또 X자 만들어진다고.
야, 변신하는 성곽이었네. 멋있네 이거. 근데 내 제일 신기한 게 지금 여기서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도 안 떨어진다는 게 제일 신기해요 지금.
얘들 살짝만 건드려도 비벼져서 후두두 떨어질 거거든?
그니까
근데 안 움직여. <laughs> 야, 니 한 번 만들어봐라 야 이거.
이걸 만들어 보라고?
다 떨어지는 거 봐.
타. 이미 글러 먹은 것 같은데?
hitbox가 저기 100%를 다 차지했는데?
자, 여기서 딱 모서리로 가서 딱
으아.
딱, 딱.
아!
아, 여기.
아!
아!
너무 많이 삐져나왔는데?
아! 야, 글러 먹었어 이거. 이거 둘이서 반반 다 하셨는데 이거. 아! 아! 때려쳐, 때려쳐. 이걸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이거를.
아, 이쁘구만.
야, 이 위에서 네가 보인다 야.
진짜 건드리면 너무한 거야 이거. <laughs>
건들면은 진짜 이거 다시 만들라 할 때까지 못 보내준다. <laughs>
파괴수 네 마리.
이론상 불가능.